공공 mediaarts 플랫폼 K컬처 스크린에 대한 일반인의 체험과 향후 수요 촉진을 목적으로 준비해왔습니다.
몰입형 이 콘텐츠 분야에 도전하고 그 다음에 응모해 주신 여러분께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콘텐츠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콘텐츠 산업은 어떻게 갈 것인가, 아마 다 고민하면서 이렇게 작업들도 하시고 이렇게 진행하셨을 것 같은데, 글로벌로 연결되어 있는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한국이 아니라 세계 시장을 바라보면서 가는 그런 분이 되고, 콘텐츠 진흥원도 그런 쪽의 방향에서 여러 가지 지원과 그림과 함께 여러분과 같이 가겠습니다.
위 사람은 이공이삼 K컬처 스크린 미디어아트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한국콘텐츠진흥원장 조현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런 기회를 주신 이제 공모전 주최해주시고 준비해주신 분들께도 감사 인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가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그걸 도와준, 계속해서 도와준 동기분들 그리고 부모님께도 정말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공모전이 없다면 사실 한국을 알린다는 순수한 목적으로 미디어 아트가 제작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미디어 아트, 한 명의 미디어 아트 제작자로서 이런 좋은 취지의 기회들이 앞으로 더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으로 소감 마치겠습니다.